여러분들 물론 전의면에는 홈플러스나 이마트도 없지?
네.
극장도 없지? 열촌 동네에 살아 여러분들. 큰 대형 마트 가면 왼쪽으로 돌면서 쇼핑해요? 오른쪽으로 돌면서 쇼핑해요?
왼쪽.
왼쪽이다.
왼쪽이다.
오른쪽이다. 내 마음대로 갈 수도 있다. 절대 가지 마시오. 남자들을 데리고 가야 되기 때문에. 왜? 무겁게 들고 가잖아. 시장 같은 데는 한 장바구니 하나면 돼요. 왜요? 얼마 안 살 거니까. 근데 멀리 떨어진 마트까지 차 들고 가는데 조금 사오기는 그래. 양손 가. 그래서 남자들 끌고 가는 거예요. 그러면 남자들 툭툭 튀어나온 이 불만을 잠재우려면 쇼핑이 참 깨끗해야 돼. 근데 가다가 막 부딪혀 마음대로. 그러면 막 일로 왔냐고. 부부싸움 일하기 딱 좋아요. 그래서 마트에 가면 왼쪽으로 돌아요? 오른쪽으로 돌아요?
왼쪽으로 되는 것 같은데.
왼쪽으로.
왼쪽, 오른쪽. 오른쪽 손 들어봐. 너희들은 400m 계주할 때 이렇게 달리냐? 이렇게 달려? 와! 계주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바톤 이렇게 준다고. 바톤을 이렇게.
아,
이렇게 주는 것이 아니고. 맞잖아. 전이면 아까 세종시 특별시장에서 정은이가 겁을 겁나 주더라고요, 아까. 그 말은 뭐예요? 원장님, 내가 특기가 욕이거든. 욕하지 말고 비상하지 말고 눈 앞에서 하지 말라고 저분이 충청도 양반이 나오시더라고. 양반은 님이. 야, 이렇게 준대잖아. 여기는 이렇게. 쇼핑을 오른손으로 하라는 거야. 오른손. 그래야 집기가 좋잖아. 이렇게 집어다니기 이렇게.
예, 예.
왼손은 어색하잖아. 여러분 똥 닦을 때요. 미안합니다. 오른손으로 닦아요? 왼손으로 닦아요?
오른손.
왼손으로 닦아보세요. 이상해요.
알겠죠.
그러잖아요. 그래서 오른손잡이가 지구는 90%다. 그래서 카트를 밀고 물건을 빨리빨리 많이 집을 수 있도록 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주판할 팀도 아니어서 마케팅이나 홍보 쪽에 동선이 어떤 영향을 미친가를 연구하는 수많은 마케터들이 박사들이 앉아서 연구하는 놈하고 우리가 뭔 수로 이기냐고요. 내가 만약에 신라면을 사러 갔어. 가장 유명한 신라면. 입구에다가 진열해서 고객을 편리하게 해줘야 돼요. 저 안쪽에다가 숨겨놔야 돼요.
입구에.
입구에다 놓는다. 손. 입구. 말만 하고 왜 손 안 든가? 입구. 높이 들어봐요. 장사하지 마시오. 장사하지 말라고. 입구에서는 요것만 딱 있냐고 가버려.
따로 하세요.
이런 미련하게. 형님 뭐 걸 때마다 걸리냐. 참 잘하고 몇 번 이야기해 그러니까. 입구에는 이것만 하고 가버린다고요. 그러면 중간에 나와 있는 신상품 소개할 시간이 없는 거예요. 가다가 어메 칼국수도 있네, 어메 비빔면도 있네, 이거 하나 사볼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음악도 다르잖아요. 시장에 보면 음악이 어때요? 경쾌해요. 빨리빨리 하고 막 길거리에서 가라고. 근데 백화점 가면 어때요? 클래식 나오죠. 여자들이 움츠렸다가 또 클래식만 들으면 허리가 딱 펴져.
나도.
그리고 카드를 딱 긁어.
그러면서 뭐라고 그래? 12개월. 그리고 계산대 딱 끝나고 나올 때 뭐 미친년 내가 또 긁었네. 그것이 음악이 주는 귀부인적 효과예요. 그러니까 이런 마케팅만 연구하는 놈들이 그렇게 많은 데서 우리 농업인들이 생산의 전문가이지 유통이나 홍보의 전문가는 아니었단 말이에요. 우리는 생산만 잘할 뿐. 그런데 농업기술센터, 농협, 이 유관기관들이 지그들 역할은 뒤지게 안 하면서 따라합시다. 우리를 슈퍼맨, 원더우먼으로 만든다. 또 원더우먼으로 만들고 또 원더우먼. 이걸 다 누가 해요? 여자들이 해. 근데 생활에서는 이걸 또 나서서 또 자빠졌어요. 무슨 새마을운동도 아니고. 그러니까 저는 그렇다 이 말이에요. 제 가치는. 안 하는 것이 아니라 이건 못하게 하는 게 아니라 진짜 중요한 것은 이 배출의 99%를 차지하는 기업들이 이런 거 안 만들면 되잖아요. 이런 것을. 우리나라 전기차로 가자고 해요. 우리나라 전기차 이용률이 가장 떨어져요. 전 세계에서. 미국은 2030년까지 67%를 달성해요. 그게 이미 공식으로 나와 있어요. 바이든이 이미 약속했어요. 그러니까 전기차로 가요. 엔진차 사가지고. 우리나라 현대차가 왜 지금 사상 최대 실적을 올려요? 전기차 안 만들어요. 지금 그렇게 많이 활성화를 안 시킨다고. 그러면서 이런 거는 국민들이 하고 지그들은 계속 엔진오일 가스 배출하는 거 하고 이율배반적이잖아 너무. 그러니까 나는 그런 걸 여러분이 하면서 이런 걸 하는 거지. 주부들한테 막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장바구니 만들기 막 장바구니 만들어갖고 이응하고 막 뭐 좋게 이런 거 좀 하지 마시라고요 제발.